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에 대한 비유가 일곱 가지 소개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가운데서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비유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제 유대 사회의 어떤 사회적인 음, 관습, 또 역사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두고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돈이 생기면 그거를 자꾸 쌓아놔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어디다 쌓아놓습니까? 은행에다 쌓아놓죠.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은행이 없던 시대입니다. 은행이 없던 시대에 돈을 벌게 되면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놓는데 제일 안전하고 좋은 방법이 돈이 생길 때마다 그 돈을 모아가지고 보석 같은 걸 사는 겁니다. 보석은 어, 값은 아주 많이 나가는데 부피는 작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꾸 돈을 저금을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이런 작으면서도 귀한 가치가 있는 보석 같은 걸 자꾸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이 이제 하나씩 둘씩 더 넘어가게 되면 숫자가 많아지잖아요. 그거를 이제 보관을 해야 되는데 아무데나 보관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것을 자기 밭에 어느 한 곳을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항아리 같은 걸 묻고, 그리고는 그 속에 보화를 집어 넣어놓고 덮어서 흙으로 확 파묻어버리는 거예요. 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느냐? 이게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는 역사적으로도 전쟁이 정말 많았던 곳입니다. 전쟁이 많고 또 역사적으로 나라를 잃어버리고 다른 나라로 포로로 끌려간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여기저기 끌려다니고 고통을 당하고 이러다 보니까요, 살 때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 아주 열심히 살아요.
그리고 내일 어떻게 될 수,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가지고 돈이 생기면 그것을 자꾸 모아놔야 돼요. 그리고 보석 같은 걸로 준비를 해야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그거 간단하게 들고 빨리 도망가거나 어디로 가서 숨거나 이동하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평소에는 밭에다가 항아리를 묻고 그 속에다가 준비한 보물들을 넣어가지고 숨겨 놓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거를 쓰기도 전에 죽어버렸어요. 아니면 전쟁이 일어나서 갑자기 그거를 챙기지 못하고 피난을 가야 됐어요. 그런 상황이 되어져 버리면 이 보물은 밭에 그냥 감추어져 있는 상태로 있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이제 그 밭을 사가지고요, 거기다 농사를 지며 살고 있는데, 지금 이 보화를 감, 발견한 사람은 누구냐면 소작농 아니면 품팔이를 하는 사람이, 자기 밭이 아닌 거예요. 일을 열심히 했는데 하다가 뭔가 쟁그랑 소리가 나서 이게 뭐지? 하고 살펴보니까 거기에 어마어마한 보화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얼른 그것을 덮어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밭에서 나온 것은 밭의 주인 거거든요. 그게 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른 덮어버리고 빨리 이제 일을 마친 다음에 자기 집에 가서 있는 재산 없는 재산 싹 팔아가지고 이 보화를, 이 밭을 사가지고 그 보화를 자기 걸로 만든다. 이게 이제 당시 하나의 풍습이었단 말이죠. 이런 보화를 종종 발견했다 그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워낙 전쟁도 많고 급박한 상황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보석을 사서 밭에 감추어 놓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이게 사람이 죽으면서 이걸 어떻게 잃어버린 거예요. 주인이 없는 곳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이 발견되어지면 그 안에 보석이 워낙 값비싼 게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갖고 싶은 욕심이 딱 생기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내 것으로 만들고 나면 그 밭에 숨겨져 있는 이 보화는 다 바로 다 내 것이 되는 것처럼 그게 바로 천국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천국은 감추어져 있는 보화다. 그래서 감추어져 있는 보화. 왜 감추어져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비유를 우리가 보았지만 여러분, 이 천국의 비밀이, 이게 비밀이라고 했어요. 천국이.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직접 와가지고 내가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말만 한 게 아니고 수많은 기적들을 나타내 보임으로 인해서 이 기적과 표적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는 결코 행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건 믿어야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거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이게 감추어져 있다는 얘기는 그게 결국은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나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되었어요. 죄가 우리에게까지 다 유전이 된 사람들이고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이 두 사람을 쫓아내버리셨단 말이죠. 결국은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아 버려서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으로, 잃어버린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 세상에 그냥 하나님이 없는 줄 알고 살던 인생들이었어요. 그래서 감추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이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 이게 발견하고 나면 어마어마한 보화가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 보화냐? 내가 가진 것 다 팔아서라도 빨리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할 만큼 어마어마한 보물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첫 번째 비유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면, 하나는 이 천국을 발견하는 기쁨이에요. 발견하는 기쁨. 여러분, 어느 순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라는 것이 깨달아지고, 그 예수님이 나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분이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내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이 엄청난 일들이 하나하나 발견할 때마다 세상에 그럴 수가 있는가? 이렇게 좋은 게 있단 말이야? 하면서요, 예, 천국이 그렇게 좋은 것이고 그 천국을 인도하기 위해서 어? 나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님이 얼마나 엄청나게 나를 사랑하셨는지도 알게 되어지고요. 나 같은 사람은 그런 어마어마한 사랑받을 자격도 없고 천국 갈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나에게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것이, 야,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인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깨닫고 발견하는 그 기쁨, 이게 정말 큰 기쁨이죠. 그리고는 두 번째는 이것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노력이 있죠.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하는. 여러분, 천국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로 주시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이 구원이 완성되어지기까지는 저와 여러분이 막 뭔가를 해야 돼요. 그것이 헌신이고 희생이고 또 충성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에요. 그런 열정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 것으로 만들고, 그래서 그 내 것이 되어졌을 때 이거는 절대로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가 없다. 응? 절대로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다. 이것이 되어지는 거지요. 응? 이게 바로 천국이라는 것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을 주어도 예수님과 바꿀 수가 없는 것이고 천국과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응? 바꿔서는 안 되는 것이고 바꿀 수 없을 만큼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 예수님이고 또 천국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천국이 이미 우리 것이 되었죠. 여러분, 진짜 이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는 그것이 내 것이 되어진 다음에 이제 더 생생하게 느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천국의 기쁨을 내가 아직은 가보지 않았지만은 이 땅에서부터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막 행복한 거지요. 너무너무 좋은 거지요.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기쁨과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이걸 날마다 누리고 날마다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행복한 이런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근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런 기쁨과 감격과 은혜가 없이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이 천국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 속된 말로 있을 때 잘해 하는 말 있죠. 그 귀한 것을 모르는 사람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그 귀한 것을 안다면 정말 잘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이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 막 행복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못 누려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 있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보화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제대로 깨닫고 그거를 지금 내 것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볼 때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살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고 그 말씀하신 예언된 것을 다 성취하는 삶을 살았기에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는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죽기, 죽을 그 순간까지 예수님은 말씀 하나하나를 성취하는 일에 엄청난 열심을 쏟아 부으셨어요. 왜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런 거지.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말씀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귀한 것들이에요. 거기서 삼십오 절에도 보면 창세로부터 감추어져 있던 것들이 드디어 드러나게 하시는, 이게 창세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것이었는데 그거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고 드러내주시고 깨닫게 하신단 말이죠. 이게 예수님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신 이유였고요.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그냥 다 가기에 바빴는데요. 마지막으로 남은 제, 것은 제자들이었어요. 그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집에 들어갔을 때 예수님께 조용히 물어요. 예수님, 그 가라지 비유를 좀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할 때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셨죠. 왜요? 그걸 사모하는 마음을 보셨기 때문에.
이걸 더 알고 싶고 깨닫고 싶은 그 제자들의 마음이 너무너무 좋아서 바로 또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녀들을 아침에 학교로 보낼 때 매일매일 하는 얘기가 있다고 그래요. 오늘 가서 질문 많이 해라. 선생님에게 질문을 많이 해라. 이 말을 꼭 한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애들한테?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이러고 보내거든요. 이게 차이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우리는 가서 듣기만 하고요, 질문할 줄을 몰라요. 그런데 유대인의 아이들은요, 선생님이 가르침을 주실 때 자꾸 머리로 생각하면서 뭘 질문할까를 자꾸 생각해요. 그러면 여러분, 질문할 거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듣다 보면 더 집중할 수밖에 없고 자꾸 생각을 하면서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질문하고 대답을 들은 것은요, 마음에 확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게 질문한다는 것 자체가 관심을 더 쏟아붓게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이렇게 이, 이 비유에 대해서 더 설명해 달라고 사모하는 그 제자들의 마음, 그것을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사모하고 정말 찾아 헤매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데요. 그 다음 비유가 이제 바로 그런 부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그랬어요. 그 앞에 것은 농부가, 일하는 사람이 밭에서 일하다가 농사를 짓다가 우연히 발견한 거지만요. 지금 이, 이 비유는 장사를 하는 사람의 비유인데, 이 사람은 좋은 진주를 지금 찾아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찾아다니다가 좋은 진주를 발견했다. 그러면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진주를 산다는 거죠. 여기 극히 값진 진주다 그랬어요. 얼마나 귀한 진주였는지 이 사람은 평생 그런 귀한 진주를 찾아 헤맸던 사람이에요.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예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진리라고 하는 것, 생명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 막 찾고 찾아야 된다는 거지요. 예? 이런 열정이 결국은 마침내 찾아내게 되는 건데요. 성경에 반복되는 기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였어요. 예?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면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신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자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이 생겨야 되고요. 그런 마음이 생길 때는요, 정말 열심히 찾아야 돼요. 하나님 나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 좀 만나주세요. 하나님 나 알고 싶습니다. 응? 하나님 더 많이 알고 싶습니다 하면서 자꾸 사모할 때 하나님은 내가 너를 찾아와 만나 주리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셔요. 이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장사를 하는 사람처럼 정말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의 말씀을 더 듣고자 하는, 그래서 더 알고자 하는 이런 열정이 저와 여러분 속에서 품어져 나와야 돼요. 그게 우리 인생을 진짜 행복하게 만드는 거지요. 막 열심히 찾는 사람에게 이게 딱 발견되어지는 순간 여러분 그 기쁨을 뭘로 비교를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투자한다는 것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내 걸로 삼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마침내 그것이 내 것이 되었다. 여러분, 내가 포기한 내 재산, 이게 아까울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의 인생이 변했다고 그랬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를 알기 전에 정말 귀한 것이다, 좋은 것이다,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막 인생을 바쳐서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내 것으로 만들었던 많은 것들이 다 배설물로 보이더라는 거지. 여러분, 집에다가 이 더러운 배설물 싸놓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없지요. 배설물은 바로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터키 지방 길리기아 성 다소라고 하는 곳에서 유대인 엄마와 헬라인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고 동시에 유대인으로 자랐어요. 그 엄마가 이 아들을 유대인으로 기르기 위해서 철저하게 율법을 가르쳤고요. 거기서 터키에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보냈어요.
그리고는 최고의 스승한테 가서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믿는 것에 막 거의 미칠 정도로 그렇게 열심을 부렸는데요. 이게 문제는 예수님을 메시아인 걸 인정을 안 하는 거였어요. 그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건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죽여야 된다, 이걸 없애버려야 된다 하면서 막 다메섹까지 달려가던 사람이었잖아요. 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인 것이 확실하게 깨달아졌단 말이죠. 자기의 인생이 너무나 헛되게 살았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아니고 세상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겨 가지고 다른 길로, 멸망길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세상 것이 더 커 보이고 그것이 더 귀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쟁기를 손에 들고 밭을 가는 사람은 결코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자꾸 마음이 세상 것에 빼앗겨요. 그 세상에 있는 것이 자꾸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가지고 그거 가지려고 달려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 이런 것이 헛되다는 거, 이게 결코 세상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 나를 부끄럽게 만든다는 것을 자꾸 깨달아서 이 천국의 소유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 진짜 올인을 해야 돼요. 올인. 그래서 이 발, 보화를 발견하면 이거는 세상 말로 대박이 나는 거죠. 대박. 예? 이미 저와 여러분은 대박난 인생이에요. 예? 지금 내가 뭐 가진 것이 없다 해도 우리는 아, 끝까지 거 하나 문제가 안 돼요. 이 천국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것이 이미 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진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전부를 여기다가 쏟아 부어야 값진 인생을 진짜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니다.